안녕하세요, 하디입니다. 어, 제가 최근에 이사를 했는데 데스크테리어를 새롭게 꾸며봤어요. 봄이 이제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벚꽃 컬러를 닮은 분홍색을 컨셉으로 잡아서 한번 꾸며봤는데 되게 깔끔하면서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과연 어떻게 데스크테리어를 했는지 차근차근 보여드리기 위해서 피씨 장비부터 아이템들까지 가지고 와봤어요. 봄맞이 새롭게 데스크테리어를 하고 싶은 사람들한테 참고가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볼게요. 자, 먼저 피씨 장비들부터 하나씩 소개해볼게요. 먼저 헤드셋입니다. 제품은 로지텍 존 바이브 백인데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 헤드셋이에요. 컨셉에 맞게 이렇게 로즈 핑크 컬러로 선택을 했는데 이 색상 외에도 오프화이트랑 그래파이트 컬러도 있으니까 분위기에 맞게 선택하면 돼요. 제가 사용을 해보니까 일단 디자인도 너무 예쁜데 편리한 성능이 꽤나 많더라고요. 어, 일단 저는 헤드셋인데 무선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서 정말 편했고, 또 이게 착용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무게감도 가벼워서 꽤 이 착용감이 편안했어요. 특히 메모리폼과 니트 소재로 돼 있어서 제가 일도 하고 화상 미팅도 하고 영화도 보면서 꽤 오래 사용해봤는데도 불편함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이 마이크는 안쪽으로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가 있는데 이 마이크 붐을 내리면 자동으로 음소거가 해제가 되고 마이크 붐을 올리면 음소거가 자동으로 되는 flip to mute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기능 버튼들이 양쪽에 배치되어 있어서 다양한 기능을 빠르게 컨트롤할 수 있습니다. 충전은 이렇게 아래쪽에 C타입 충전선으로 하면 되는데 이 선도 꽤 길어요. 그래서 원하는 곳에서 자유롭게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한 번 완충을 하면 최대 이십 시간까지 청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로지텍 Brio 오백입니다. 풀 에이치디 천팔십 고화질 웹캠이에요. 원래 화상 미팅을 할 때 노트북에 내장되어 있는 카메라를 사용을 하곤 했는데 화질이 좋지가 않아서 미팅할 때 조금씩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건 보는 것처럼 화질이 엄청 깨끗하고 시야각도 넓어요. 거기에 오토포커스와 자동 밝기 조절이 되는데 이렇게 초점을 잘 잡아냅니다. C타입으로 연결해서 사용하면 되고 마운트랑 캠을 연결할 때 하단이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쉽게 부착할 수 있어요. 그리고 웹캠은 매일같이 사용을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사용을 하지 않을 때 이 렌즈에다가 스티커 붙이고 막 그랬었잖아요. 그런데 이 친구는 이렇게 프라이버시 셔터가 내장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만 주면 앞쪽 렌즈 전면을 다 덮어줘서 먼지 쌓이는 것도 막아줘요. 화상 미팅을 하다 보면 자료나 서류 같은 걸 바로바로 공유해야 하는 상황들이 생기는데 그때는 바로 시야각을 움직여서 작업물을 보여줬다가 다시 정면으로 바꿨다가 간편하게 각도 조절이 가능해요. 그리고 컬러도 그래파이트, 오프화이트, 로즈핑크 이렇게 세 가지로 나와서 데스크 컨셉에 맞춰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웹캠이 이렇게 핑크 컬러인 거는 또 처음 봐서 좀 신기하더라고요. 자세히 보면 그냥 분홍색이 아니라 살짝 텍스처로 포인트를 준 분홍색이에요. 뭔가 색을 잘 뽑은 것 같아서 저는 이 마운트까지 분홍색이었다면 훨씬 더 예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은 키보드와 마우스예요. 이것도 분홍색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키보드는 케이 삼팔공 멀티 블루투스 키보드고 마우스는 페블 엠 삼오공입니다. 일단 키보드는 가벼운 문서 작성용으로 딱 좋은 키보드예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도 않아서 책상의 공간 차지도 적고 이게 또 저소음이라서 화상 미팅할 때 이렇게 타이핑을 해도 그렇게 방해가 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편했던 점은 이 키보드에 총 세 가지 기기를 연동시킬 수가 있어서 그 점이 또 좋았었어요. 핸드폰, 태블릿, 노트북을 페어링시키고 원하는 기기를 사용해야 할 때 위쪽 단축키를 눌러주면 바로바로 전환해서 사용하는 멀티 키보드입니다. 그리고 마우스도 이렇게 무소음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좋았고 사이즈도 작아서 들고 다니기 참 편했어요. 자, 그럼 이번에는 함께 사용하면 좋은 아이템들도 한번 소개해 볼게요. 어, 앞에서 피씨 장비들을 핑크 컬러로 맞췄기 때문에 이번 아이템들도 핑크 컬러에 잘 어울릴 것 같은 아이템들로 한번 맞춰봤어요. 먼저 블루투스 스피커는 디붐이에요. 제가 예전에 알리에서 구매했다고 한번 소개했던 제품인데 기억하시죠? 어, 이 디붐만의 귀여우면서 레트로한 느낌이 요즘에 또 와이투케이 그 컨셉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한번 같이 배치를 해봤어요. 그리고 가습기는 TV 인테리어 가습기예요. 아마도 제 영상 꾸준히 본 사람들은 아마 익숙할 것 같은데 어, 저번에 인테리어 가습기에서 봤던 제품이죠. 그때 제가 이렇게 핑크 컬러로 구매를 했어가지고 이 데스크테리어 컨셉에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렇게 배치를 해봤습니다. 여전히 너무나도 귀엽게 제 데스크를 차지하고 있는 귀여운 가습기예요. 다음 아이템은 레트로 미니 스탠드 조명이에요. 이게 사 센티미터 정도로 정말 미니멀한 사이즈의 조명인데 생각보다 발광이 좋아요. 각도 조절도 이렇게 자유롭게 가능하고 이 조명 헤드가 탈부착이 가능해서 책에다가 꽂아서 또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어, 이렇게 스탠드 하단은 자석으로 돼 있어서 자석이 붙는 곳에 부착해서 사용을 할 수도 있어요. 정말 너무 귀여우면서도 동시에 활용도도 좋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어서 무선 스탠드입니다. 방금 소개한 스탠드가 인테리어용이었다면 이거는 실용성을 강조한 스탠드예요. 일단 디자인도 이렇게 all white로 너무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는데 사이즈도 딱 적당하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저는 이게 무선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책상 위를 조금 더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좋더라고요. 각도도 이렇게 백팔십 도 조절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조명 밝기 삼 단계 조절 그리고 타이머까지 설정을 할 수가 있어서 침대 머리맡에 두고 써도 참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아이템은 충전기입니다. 제가 원래 장패드를 살 때 무선 충전이 가능한 일체형 장패드를 사려고 했는데 우연히 얘를 발견하고 너무 <laughs> 귀여워서 장패드 대신 일반 패드를 구매하고 추가로 구매한 충전기예요. 완전 동그라미도 아니고 사각형 형태도 아닌 이런 조약돌 같은 모양에 제가 요즘 꽂혔거든요. 그래서 딱 보기만 해도 너무 귀여운 아이템인 것 같아요. 컬러 선택지도 다양해서 깔맞춤하기 좋은 아이템이에요. 제가 선택한 거는 바닐라 크림색이고 충전 상태는 이렇게 앞쪽에 엘이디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호환이 된다면 핸드폰과 블루투스 이어폰까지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 위쪽이 인조 가죽으로 된 게 디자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다음은 헤드셋 거치대예요. 원래 헤드셋을 이렇게 그냥 책상 위에 두고 사용을 했었는데 그렇게 되면 스크래치나 눌림에 의한 변형이 올 수가 있다고 해서 따로 이렇게 구매한 아이템이에요. 거치대는 저도 처음 사용을 해보는데 이거 하나로 책상 위가 깔끔해지더라고요. 아직 사용해본 적이 없는 분들이라면 이 아이템 추천해요. 오늘 이렇게 봄맞이 데스크테리어 피씨 장비들부터 함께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아이템들까지 소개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오늘 영상 준비하면서 보니까 오늘 소개한 아이템들 말고도 정말 예쁘고 신박한 아이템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봄맞이 데스크테리어를 생각하고 있다면 컨셉과 용도를 잘 생각해서 예쁜 아이템들 장만하길 바랄게요. 자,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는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안녕!